1억을 가지고 재테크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가장 먼저 염두에 두고 보셔야 될 게, 그리고 예요. 예전에 드림 아메리카라고 해서 미국의 금광이 막 발견됐을 때 너도 나도 가서 금광을 파서 내가 성공을 하겠다라고 가셨잖아요. 근데 그 중에 진짜로 금을 채취해서 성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사실 1억이라는 돈이 정말 큰 돈이잖아요. 월급으로 이걸 모으려고 하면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너무 안타까운 건 지금 이걸로 집을 마련을 하려고 하면 너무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서울로 너무 국한해서 본다라고 하면 1억을 가지고 서울 부동산에서 찾기는 좀 어려워요. 그러면 이제 경기도권으로 넘어오거나 이제 인천의 주요 지역으로 넘어와서 내가 1억을 가지고 어떤 집을 사야 이후에 내가 좀 자산적인 재테크까지 가능할까, 이걸 좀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부동산으로 1억을 가지고 재테크를 하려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실거주까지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리고 이걸 가지고 나서 이후에 내가 이걸 사고 나서 집값이 얼마나 오를 거냐. 사실 1억을 가지고 재테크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가장 먼저 염두에 두고 보셔야 될 게 가성비예요. 그리고 수익률이에요. 이제 강남이나 서초나 송파나 뭐 이런 20억, 30억대의 아파트를 사시는 분들은 수익금을 중심으로 가치를 보고 들어가셔야 되는데, 내가 종잣돈이 그렇게 크지 않고 그런 핵심 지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러면 수익률, 내가 1억을 집어넣었을 때 나중에 수익률이 뭐 100%가 되냐, 50%가 되냐, 뭐 20%가 되냐, 이런 수익률 쪽으로 가성비가 많이 나오는 쪽으로 보시는 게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돈 걱정 없는 재테크를 하려면 우선은 만약 저라면 실거주를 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지금 이번에 경기도권에서 규제 지역이 발표됐잖아요. 그러면 풍선 효과가 일어날 수 있는 지역 내에서 1억을 가지고 전세를 끼고 우선 그 실거주를 나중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지만 가치가 있어서 추후 풍선 효과 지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오히려 집값이 오를 수 있는 지역을 우선 선점한다라는 느낌으로 재테크를 준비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오히려 유리하지 않을까 싶어요.
부동산 외에 고려할 만한 투자처가 있을까요?
당연히 많죠. 사실 저도 부동산 전문가긴 하지만 부동산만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시장이. 특히나 지금 주식도 나라에서 주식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지원을 많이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 코스피가 연이어서 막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분위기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도 사실은 이전에 가상화폐라고 해서 이거는 없는 거야. 없는 건데 무형으로 이제 가치를 만드는 거라서 위험해라는 생각을 많이 사람들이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이제 많은 유튜브에 다른 뭐 정치가라던가 뭐 이런 사람들이 얘기를 했지만 사실 비트코인은 이제 전자화폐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전자화폐 시장을 미국에서 인정을 하고 있고 전략자산으로 비축을 하겠다라고 얘기도 하고 있고, 그리고 이 전자화폐가 이제 공부를 해보면 이게 나중에는 은행권을 대체할 만한 그런 발전, 개발, 성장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거든요. 그러면 이것에 대한 시장의 가치를 알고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해서 비트코인도 상당히 중요한 요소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달러가 지금 계속 높아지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그 달러 환율이 높아지고 있어서 달러도 좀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금도 올해 초에가 한 70 얼마였거든요. 한 돈에. 근데 지금 80만 원 넘어서 거의 100만 원에 가깝게 금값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서 금도 나름 비축을 해놓으면 좋지 않을까. 근데 금을 이제 뭐 액세서리라 이런 걸로 하기보다는 바 형태로, 요새 금도 바도 이렇게 잘라서 너무 비싸니까 얇게 이렇게 반돈, 뭐 반에 반돈 뭐 이렇게 해서 바로 이제 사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형식도 나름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짜서 하시는 게 좋고, 그리고 사람마다 부동산이 맞는 분들이 있고 재테크가 비트코인이 맞는 분이 있고 주식이 맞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조금 조금씩 해보셔서 본인한테 맞는 거를 찾아보시는 게 전 제일 중요하지 않나. 그렇지만 그걸 막 다 펼쳐서 다 하기보다는 본인 성향을 계속 점검을 하면서 확인을 했을 때 난 이게 맞아라는 게 어느 정도 되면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를 때까지 하셔야지 본인이 원하시는 결과를 얻으실 수 있지, 여기 조금 여기 조금 여기 조금 해서는 본인이 원하는 결과는 얻을 수가 없어요. 예전에 드림 아메리카라고 해서 미국의 금광이 막 발견됐을 때 너도 나도 가서 금광을 파서 내가 성공을 하겠다라고 가셨잖아요. 근데 그 중에 진짜로 금을 채취해서 성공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 많은 사람들이 금을 채취하는 걸 실패했지만 금 채취에 성공한 사람은 여기를 조금 금이 나올까 싶어서 팠는데 안 나와서 자리를 옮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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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던 사람들이 아니라 여기가 안 나와. 그러면 더 파, 더 파, 더 파 해서 정말 밑에 밑에까지 끝까지 판 사람들이 금 채취에 성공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거기가 금광이 아닌 다른 지역을 파면 문제가 되지 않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금광이 아닌 금맥을 내가 못 찾은 구역을 깊게 파더라도 파다 파다 보면 그 금광에서 조금 흘러나오는 그 길의 어느 길목을 건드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길목을 찾아서 파다 보면 결국 그 금맥이 흐르는 그 길을 찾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작이 될 때는 미미하지만 그 길을 찾을 수 있는 걸 먼저 찾아야 되는 그 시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깊게 좀 해야, 오랫동안 좀 해야 본인이 원하는 목표랑 결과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생각은 확실하게 하고 좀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최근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3차 대책이 발표되면서 집값 큰일 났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집값이 큰일 났다라는 얘기를 듣고 경각심을 가지신 분들은 다행이다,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지금 이런 문제의식조차도 못 갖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지금 뭐 집값이 큰일 났다, 집값이 오른다라고 하면 사실은 전국이 다 그렇진 않아요. 많은 지방이 오히려 더 힘들고 있거든요. 집값이 떨어지거나 집값이 회복되는데도 이전 전고점에 비해서 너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유지되거나 해서 지방은 힘든 지역들이 많아요. 우리 집은 왜 이래? 집을 내놨는데도 팔리지 않아. 아무도 집을 보러 오지 않아. 이런 집이 더 많아요. 근데 지금 정부에서 포커스를 맞추고 국민들이 포커스를 맞추고 있는 지역은 거의 다 서울 부동산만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수도권의 일부 지역들. 그래서 오르는 지역만 보고 있는데 내가 오르는 지역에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집값 큰일 났다, 이거에 경각심을 가지는 게 맞아요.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 집값 떨어진다고 했는데요. 규제 정책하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아직 부동산을 잘 관심을 여태까지 안 가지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전에 문재인 정권 때 정책을 거의 30번에 달하게, 큰 굵직한 정책은 20몇 번, 자잘한 정책까지 하면 거의 30번에 가깝게 규제 정책이 발표가 됐거든요. 근데 집값은 어떻게 됐냐? 오히려 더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이번에 이재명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627 대책, 97 대책, 1015 대책이 발표됐거든요. 솔직히 대책을 이렇게 계속 발표되지 않았다고 한다면 집값이 자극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오히려 이제 규제가 너무 많이 됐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은 움직일 수 없고 실수요자들만 움직일 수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관심을 그렇게 크게 갖지 않았는데 이번에 97 대책을 발표하고 오히려 이제 서울에 추가 아파트 공급은 없어. 그러니까 이제 집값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어라고 얘기를 해준 격이 되니까 오히려 더 관심을 갖게 됐고, 이번에 1015 대책을 발표하면서 사람들이 나 집 없는데? 그러니까 97 대책으로는 사람들이 오히려 이제 공급을 하겠다, 안정해도 된다, 정부가 이렇게 의지를 갖고 있다라고 보여줬지만 결과적으로 사람들은 서울 지역에서는 추가 아파트 공급은 없어라고 받아들이면서 내 집 마련해야 되나? 집값이 올라갈 거니까 오히려 집을 사야 되나? 집 없는 사람들을 오히려 더 자극하게 되는 정책이 됐고, 1015 대책은 그래 집이 없어.
그러면 난 집을 마련해야지 정도였는데 이제는 너 서울에 집 없지. 서울을 집값 더 규제할 거야. 서울 집값 더 올라갈 거야. 그래서 서울에 집이 없는 사람들, 그러니까 집이 없는 것에 대해 집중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서울에 집이 없는 사람들은 서울에 무조건 집을 가져야 된다라는 위기감을 오히려 더 심어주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집값이 큰일 났다라는 말이 있어서 경각심을 가졌다. 그리고 내가 이제 가치가 더 좋은 집을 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서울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줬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갈아타기를 준비하고 있었다, 또는 내 집 마련을 고민하고 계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솔직히 지금 급하게 당장 가서 사라 이건 아니에요. 왜냐면 1015 대책 발표되고 20일 사이에 내가 실거주를 못하는데 집을 사겠다라고 하는 분들은 그때 급히 움직이는 게 맞지만 20일이 이미 지났기 때문에 이제 집값도 싸게 나오지 않고 나도 급한 상황은 이미 한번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준비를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준비를 해서 이제 내 집 마련을 적극적으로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